아, 아, 오리. 오리 위험해. 일로 오세요. 엄마한테 왔대요? 어? 다리에 뭐 묻었어요? 엄마 떼줘요? 오리? 어이구, 또 어디가? 오리 엄마한테 오세요. 오리. 오월. 일로 오세요. 엄마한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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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어, 신났어. 뭐가 신났어? 왜 신났어? 우리 오리? 어? 뭐가 탔죠? 아, 오리 신났어. 오리 신났어. 오리 이제 점심시간 끝나서 사무실 들어가야 돼요. 엄마 미팅해야 돼요, 오리. 사무실 갑시다. 사무실 가자. 가자. 사무실 가자. 아이고, 말도 잘 들어요, 우리 오리. 어? 아유, 또 냄새 맡아야 돼? 응? 또 냄새 맡아야 돼, 우리 오리. 가자. 우리 사무실 가자. 사무실 가자. 이모들 누나들 있, 있으니까 사무실 가자. 아니, 거기 아닌데? 여기, 여기. 일로 와, 빨리. 응, 거기 아니잖아. 거기 아니지? 사무실 갑시다. 오리 기다려. 엄마 이제 끈, 끈. 엄마 끈 기다려.